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어마어마한 차량인데요. 일단 영상을 보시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 차종 그리고 제조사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의 공식 명칭은요, 크라이슬러 200 2.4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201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5만 킬로, 단순 교체도 전혀 없고 미세누유 또한 한 방울도 없습니다. 거기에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차종 외에 저희 홈페이지에는 좀 더 다양한 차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홈페이지 보시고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기가 너무 길었는데 전면부 설명에 앞서 가격 안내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정말 가성비 어마어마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정말 착한 가격 때문입니다. 연식이 15년식에다가 주행거리도 5만 킬로, 거기에 사고까지 없었는데 판매 가격은 정말 최저가거든요. 저희 꼬마중고차 판매 가격 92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의 색상은 쥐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유리 부분에는 돌팀이라든지 썬팅이 찢어져 있다든지 이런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그 아래 본네트로 내려와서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두껍게 들어간 본네트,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은 스톤 칩이 보이지 않고 깨끗한 상태지만 여기 보시면 끝부분에 아주 미세하게 칠이 조금 벗겨져 있는 현상은 보여지긴 합니다. 살짝 아쉽죠. 그리고 헤드램프도 보시면 백화나 습기 현상 이런 건 전혀 없지만 여기 보시면 약간의 이물감이 묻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출고할 때 저희가 깨끗하게 닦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금액이 920이라 그래서 옵션이 많이 빠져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부에도 스크래치라든가 사용감 이런 거 확실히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도 설명 한번 이어서 가볼 텐데 확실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범퍼, 휀다 간에 단차나 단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끝부분에 아주 미세하게 칠이 조금 벗겨진 듯한 이런 현상은 보여져요. 이것도 살짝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죠. 그리고 앞쪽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긴 한데 이 휠 부분에 약간의 휠기스 정도, 이 정도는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70% 이상이기 때문에 교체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보시면 단차라든지 단색이라든지 이런 현상도 전혀 없이 깨끗하고 썬팅도 썬팅이 떴다거나 특이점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조금은 두껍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뒤쪽 휀다 부분과 범퍼 부분 보시는 것처럼 단차와 단색 전혀 존재하지 않고요. 뒤쪽 휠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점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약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후면부 디자인도 절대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으로 정말 고급스럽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면부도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릴 건데 뒷유리 부분에 유리가 깨져 있다거나 썬팅이 떴다거나 그런 흔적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트렁크 부분도 뭐 칠이 벗겨진 자국이나 이런 특이사항 없고 크라이슬러 엠블럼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후미등이라고 하잖아요. 후미등도 깨져 있거나 습기가 차 있거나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 차량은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옵션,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카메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화질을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 건데 사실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카메라가 조금 작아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와서 이 범퍼 하단부에도 전체적으로 크게 큰 사용감이나 특이점 보이지 않고 깨끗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보고 제가 사실 조금 놀랬거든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진짜 골프백을 뭐 가로로 놓든 세로로 놓든 3개씩은 들어갈 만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도 정말 아껴서 타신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이물감이라든가 훼손감 이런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로 설명 이어나가 볼 건데 뒷 범퍼 휀다 간에 역시나 단차라든지 단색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뒤쪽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요거는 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썬팅까지도 전체적으로 반대쪽 측면부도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 부분, 본네트 부분, 범퍼 부분 역시나 단차라든지 단색이라든지 역시 존재하지 않고 깨끗하고 이 앞쪽 휠에는 약간의 역시나 휠기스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크라이슬러 200 차량 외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휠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미흡한 부분들이 다소 보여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가격도 좋고 이 가격대에 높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실내 옵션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도 면밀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정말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큰 사용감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여기 센터 fascia랑 제가 대시보드 쪽을 한번 쭉 비춰드릴 건데요. 요런 대시보드나 요런 데도 사용감이라든지 긁힌 자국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조수석 시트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가죽의 사용감 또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금액이지만 정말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핸들도 가죽이 훼손됐다거나 이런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핸들 리모컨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가 조금 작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내비게이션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이 후방 카메라 인치수는 굉장히 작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작은 인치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라인 표시선도 굉장히 잘 작동해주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보시는 것처럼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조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 조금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를 이 다이얼 형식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쓸 수 있도록 배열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요 안에는 컵홀더 공간, 그리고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씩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공간이 움직여져요. 그래서 평소에 음료수나 이런 걸 드실 때는 이렇게 놓고 쓰시다가 수납할 물건이 조금 있으시다, 요걸 열고 아래쪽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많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차량 블랙박스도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도 개방감이 그렇게 막 엄청 좋다, 엄청 나쁘다 딱 정의 드릴 수 없을 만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원터치 형식으로 썬루프도 굉장히 잘 작동해주고, 닫힐 때도 뭐 레일에 이물감도 없고 마찬가지로 열릴 때도 소리 하나 없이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2열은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차량 2열도 1열과 마찬가지로 진짜 사용감이 크게 보여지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가죽들의 훼손도 없고 전체적으로 진짜 주름도 많이 가져 있지 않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팔걸이 쪽을 내려봐도요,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2열에서도 컵홀더 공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차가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1열 시트를 충분히 뒤로 당겨도 제가 무릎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여유가 있고 머리 공간도 정말 생각보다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쪽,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루프에도 이물감이 가 있으면 차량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뿐더러 이거를 닦아낼 수도 없고 이 윗부분을 통으로 빼서 갈아야 돼요. 굉장한 수리비가 들어가는 부품인데 루프 쪽에도 이물감이라든지 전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 옵션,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보셨는데 총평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누유도 한 방울도 없고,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요 정도 옵션에 요 정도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차가 또 있나 싶을 정도로 차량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매일 저녁 좋은 차량을 위해서 항상 두 발로 뛰고 노력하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응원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